네, 수남입니다. 어, 삼월 이십구일 어, 수요일 매매 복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매매를 음, 빨리 끝냈고요. 어, 어제 손실을 봤기 때문에 어, 가능한 어, 연패를 하지 않으려고 어, 수익 줬을 때 어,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오늘은 장 초반에 음, 반도체 관련주 어제 시간외에서 급등을 했죠. 반도체 섹터가 어, 장 초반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시세를 주다가 어, 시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좀 하락을 하면서 어, 그 수급을 이차전지 리튬 쪽이 또 받아가지고 지금은 주도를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어, 장전에 한 세 종목 보고 있었고요. 음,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은 삼성전자하고 어, 천억 원 규모의 어, 설비 임대 공급 그 이슈로 어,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 갔었죠. 아무래도 사, 어, 삼성하고 엮여있기 때문에 음, 시가는 거의 시가가 십칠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뛰었는데 어, 한번 공략을 해볼만 했다고 어, 봤어요. 재료적으로 삼성하고 엮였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일단 뽑아놔 봤고요. 어, 코스모 신소재는 일봉적으로 어, 일봉 차트가 음, 되게 좋았습니다. 보시면은 어, 특히 어제 어, 신고가죠. 신고가 올라온 그 가격대를 어, 지켜준 이런 이쁜 도지 흐름이 나왔죠. 어, 이런 경우에는 어, 그 자리를 지켜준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위쪽으로 어, 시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뽑아놔봤고요. 음, 그 다음에 선익시스템, 선익시스템은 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관련주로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죠. 어, 이 디스플레이 이슈가 어, 상당히 재료가 크다고 봤기 때문에 어, 상한가 여기서 일 차 파동이 끝날 거라고 보지 않고 좀 더 위쪽으로 더 갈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일단 뽑아놨는데 어, 생각보다 음, 크게 시세가 나오지 않네요. 일단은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네 종목 매매했고요. 어, 세 종목 수익 보고 어, 한 종목 손실 어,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으로 마감했고요. 어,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장 초반에 화인서키트, 화인서키트라는 종목이 어, 기준봉 검색식에 걸려가지고 어, 기준봉 검색 간만에 어, 기준봉 매매했습니다. 어, 첫봉 음, 깔끔한 기준봉 나와서 어, 보고 어, 들어갔다가 슈팅 때 먹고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음, 하나마이크론은 어, 노렸습니다. 어, 삼성화 엮였기 때문에 쉽사리 바로 어, 죽지는 않을 거라고 봤어요. 시장에서 음, 일시적인 수급은 몰릴 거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깔끔한 기준봉이 세워졌죠. 어, 그래서 기준봉 보고 어, 들어갔다가 슈팅 날 때 딱 먹고 나왔습니다. 어, 고점에서 팔았네요. 어, 좀 더 갈 줄 알았는데 어, 쭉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엠텍은 음, 거래대금 서칭하다가 어, 매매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어, 전고점 부근, 어, 전고점 부근을 강하게 어, 거래가 터지면서 강하게 어, 뚫었죠. 이렇게 어떤 의미 있는 라인을 전고점이라든지 이런 의미 있는 라인을 강한 거래로 뚫었을 때는 어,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그 위쪽까지는 어느 정도 어, 상승할 의지가 어, 보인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따라 들어갔고요. 어, 어, 슈팅 나올 때 어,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매매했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